안 보였어. 9번 커팅 잘 봐.
전 지호가 더 높긴 한데 저 왼손 왼손이라 잘 못 막더라고. 아니 개웃기네. 똥 싸고 계신가? 게임하면서. 쉬는 어디 갔어?
수양아 수양아. 오른둘 오른둘. 커팅 봐라. 야 커팅 마... 야 전에 커팅 많이 들어간다.
야 왼손잡이야. 무조건 왼쪽이 왼쪽으로 와야지.
무조건 왼쪽에 한 개. 한 개. 네. 저 사람 잘하게 잘하네. 바로
자 왼손잡이잖아. 왼쪽 돌파 무조건.
나이스.
박스 박스.
바로 치고 나가.
승현아 승현아 넌 벌어져. 넓게 넓게 넓게.
아, 저, 너무 많이 하셨어.
뺐다.
기란이 기란 마, 말씀드릴까?
비었다 비었다. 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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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썼어. 어 많이 비었던 것 같은데. 반대 반대 반대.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준이야 무조건 나와. 준이야 무조건 나와. 나와 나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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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뛰지 마 뛰지 마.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안돼 안돼 안돼.
나쁘지 않아.
많이 비는데? 많이 비어 많이 비어.
준 준디야 스윙. 많이 비어 넓게 잘까 많이 비어.
비었다.
까비. 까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까비! 나이스 리!
우리 두 개 우리 두 개.
팀파울 몇 개부터 해?
팀파울 세 번.
다섯 개?
야 우리 지금 찬스 좋고 슛도 괜찮아.
준이야 네 쪽에 아까 수비 그거 무조건 나가.
괜찮아 많이 비어. 수양아 수양아.
손만 들어 여기 나가지 마.
네 여기 아예 저. Good 수비.
나이스!
잘 막는다 잘 막는다. 저기 저거밖에 없어.
빨리 줘야지.
준이 주고.
저거 아니야. 도는 거 봐, 도는 거 봐. 아, 이상하게 줬어. 몇 초 남았어?
샷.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얼마 안 남았어.
9번 온다. 막아 막아 막아.
아, 이거 불러줄 수가 없는데?
수비조. 타이마이. 여기 봐줘 여기 봐줘.
바이 바이.
손 들어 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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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아니야 노파울 노파울.
Outnumber out middle 봐 middle 봐 middle 봐.
Good shot!
Nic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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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호흡하고 호흡하고.
자.
아니, 아니 몰랐어.
당겨 당겨 당겨.
손만 들어줘 손만 들어.
하이 마이. 제가 몇 거야? 없어. 없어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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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고 있어.
Nice!
하나도 못 만들어 하나도 못 만들어.
재호 뛴다 재호 뛴다.
Nice 패스. Good good 우리 거 우리 거.
Nice 리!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천천히 만들어. 재호 재호 재호. 반대쪽 승현이 형 슛 받으러.
Nice nice.
없어 없어 아 없어 아 지금 긴장이 되나?
쭉쭉쭉 승현아!
Nice 파울 파울.
치지 마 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 세 개야 우리 세 개야 지금 세 개.
파울 3개요, 파울 3개요, 파울 3개예요. 아니, 그, 팀, 팀 파울, 팀 파울 3개, 팀 파울 3개.
저 팀 파울. 아 팀 파울 팀 파울. 파울 좀만 조심합시다. 하이마이. 슛 없어 슛 없어 슛 적당히 줘. 재호 줘 재호한테 줘. Good. 아. 아이고.
야 무조건 왼쪽 돌파잖아. 왼쪽으로만 막아. 무조건 왼쪽 돌파야 왼쪽.
재호 두 개. 재호 두 개지.
팀 파울 4개요, 네. 네, 티어 2개.
지금 네 개 우리 팀 네 개 팀 파울 네 개. 어 네 개야. 오케이 아직 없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박스 박스. 박스 해라.
아.
리그 좀 하나 있겠죠?
짧았는데.
재호야 스크린 걸어줘 만들어줘봐.
그다음에 아.
아, 말.
어, 저 언제 오셨어? 교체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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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교체 누구랑 누구 할까요?
노파울 노파울. Nice 수비. 와 진짜 진짜.
19번 아니었어. 아니구나, 48번이었나 보다.
작전 타임 어떻게 쓸 수 있냐?
전반 몇 개, 몇 개? 전반, 전반 두 개예요, 전반 두 개.
저 이따 그 말하면 돼. 아, 진짜 너무 이상했어. 아.
아니 그니까 몇 점 없었어?
왼쪽 왼쪽이야 왼쪽.
Nice!
Nice!
저기 실책 많아 저기 실책 많으니까 천천히 해봐 여기 시- 좀
승현아 승현아 들어오잖아. 슛하고 횡하고 들어가라니까. 계속 날라오는데 왜 더, 계속 달고 들어가냐?
재현아 좀 그 너 너 타이밍으로 써 너 타이밍으로 지금 너무 다급하다 시간 시간 없긴 한데 shot clock 너 어떻게 불러줘?
넘어갈까? 넘어가서 불러줄까?
오른쪽 야 걸렸어 걸렸어.
원래 다 부르지 말고 시작부터만 불러 시작부터 우리 거만.
어, 시간. 저, 어, 돌아서 가. 뒤로 돌아서. 어, 나쁘지 않아.
선만 들어줘 선만.
9번 왼손, 9번 왼손. 됐어, nice. Good 리바.
나이스 리바.
해, 밀어도 될 것 같아. Nice.
나이스.
Nice, nice. 시간 몇?
승현이 만들어줘봐.
나이스!
들어 들어 들어.